오늘 특강은 평범한 사람이 진짜 사람이다. 진짜 진국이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잘 익은 술, 기름진 고기와 맵고 단 것이 참맛이 아니다. 어, 기름, 잘 익은 술, 뭐 저는 술을 안 먹으니까 잘 모르겠네요. 기름진 고기와 맵고 단 것이 참맛이 아니다. 참맛은 오직 담담할 뿐이다. 담담하다 이거죠. 어, 신기한 재주를 부리고 별도, 별다른 뛰어난 모습을 보인다고 세상에 이치를 아는 사람이 아니다. 뭐 뛰어났다고 뛰어난 재주 부린다 해서 그 사람이 세상의 이치를 아는 사람은 아니다 이거죠. 세상의 이치를 아는 사람은 다만 평범할 뿐이다. 평범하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에, 익으면 고개를 숙인다고. 응? 익으면 고개를 숙인다. 잘 아는 사람은 평범한 사람이다 이거지. 고개를 숙이고 평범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능비신감 비진미, 능비신감 비진미, 진미지시담, 신기타기 비지인, 지인 지시상이라. 이렇게 이야기하네요. 세상 지인 지시상이라. 세상의 이치를 아는 사람은 다만 평범하다. 항상상 지, 어, 이 지시상 이렇게 됐네요. 어, 옛날에 과거 시험에 장원급제를 하여 머리에 어사를 꽂고, 꽂고 어사를 꽂고 말을 올라, 말에 올라 서울 장, 장안을 돌아다녔다. 사람들은 모두 일손을 얻고 에, 길에 나와 부러워하며 구경을 했다. 그런데 한 나무꾼이 걸어와 말했다. 나도 부모님이 가난하지만 않았다면 공부해 속히 장원이 되었겠소. 나무꾼이 말에 장원, 어, 장원은 호기심이 생겼다. 다, 당신은 어떤 재주가 있어? 그 재주를 어떻게 한번 보여주시오. 장원은 나무토막 가운데다 검은 줄을 하나 긋고 쪼개보라고 했다. 나무꾼이 천천히 도끼를 높이 들어 내려치자 줄을 따라 꽉 양쪽으로 쪼개졌다. 그런데 구경하던 사람 중 한 기름장수가 끼어들었다. 저는 기름장수요. 저울을 쓰지 않고도 어, 정확히 양을 따를 수가 있어 있지요. 기름장수는 주머니에 소, 어, 주머니 속에서 가운데 구멍이 뚫린 엽전 하나를 꺼내들더니 병 주둥이에 위에 올려놓고 큰 기름을 음, 기울여 엽전 구멍으로 기름을 흘려 부었다.
따라 놓은 기름을 보니 정확히 한 마리였다. 바로 옆에서 구경하던 아낙네 한 사람이 입이 삐죽하고서 쑥 내밀고 말했다. 그게 뭐 그리 대단한 일인가요? 아낙네는 한 바가지, 한 바가지 쌀과 한 바가지의 좁쌀을 한데 부어 두 손으로 채를 잡고 치기 시작했다. 몇 번인가 치니 쌀과 좁쌀이 둘로 나누어졌다. 장원의 입에서는 감탄하는 말이 터져나왔다. 여러분들 부끄럽습니다. 모두 다 장원이시다. 장원이시다. 이렇게 얘기하네. 장원의 말을 마친 후 조용히 말에서 내려 집으로 돌아갔다. 드러나지 않는 인재가 많음을 알아, 알아, 어, 알아 늘, 알아 늘 낮은 자리에서 겸손하게 처신하였다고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음, 그렇지. 뭐 자기가 장원급제 했다고 그래서, 어, 뭐, 뭐 다 잘난 거는 아니다 그 말이죠. 어, 자기, 에, 다 나름대로의 재주가 다 있다고 그래서, 에, 다 아는 것은 아니죠. 여기 얘기하는 첫 번에 얘기하는 그런 얘기와 같지요. 사람이 세상의 이치를 아는 사람은 다만 평범할 뿐이다. 평범하지 뭐 그렇게 특별한 것은 아니다. 이런 얘기죠. 음, 공부 잘해서, 근데 공부 요새는 보면은 학교 공부 성적이 아주 그냥 특출난 사람이 있어요. 저도 공부를 뭐 저는 많이 안 해봤지만 음, 공부를 하다 보면 특출나게 공부 안 하는 것 같은데도 어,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머리를, 머리가 좋아가지고 어, 머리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뭐 아이큐라고 그러는데 아이큐가 뭐 이백이 넘어가고 뭐 보통은 백, 백사인가 뭐 백십까지 되고 그러는데, 음, 저도 뭐 해보니까 백십인가 뭐 그러더라고요. 근데 에, 저도 뭐 이제 피난 다니다가 학교는 어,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다닌 게 학교 다니는 건 다 하고, 어, 중학교도 어, 그때는 시험 봐서 들어갈 때인데, 어, 시험 봐서 합격이 돼서도 신발도 없고 옷도 없고 교복을 입어야 되는데 교복도 없고 돈이 있어야죠. 먹고 살기도 바쁜데. 그래서 중고등학교 다 학교는 못 다녔어요. 그러다가 제가 자수성가해서 어, 부산 내려와서 음, 좀 어, 돈을 버니까 그 마누라 시켜서 장사하게 하고, 음, 저도 좀 같이 도와주고 마누라가 어, 우리 부인이 열심히 해서 좀 여유가 생기니까 공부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어, 검정고시 중고등학교 나와가지고 수능 시험 봐가지고 음, 대학교 사 년제 졸업했어요. 그러고 나서도 사실은 에, 공부라는 건 좀 더 하고 싶더라고.
그래 뭐 한문 공부도 해보고 뭐 별거 붓글씨도 써보고 뭐 별거 다 했는데, 어, 근데, 어, 붓글씨를 많이 썼죠. 한 십 년간 또 써봐도 글씨가 늘질 않아요. 글씨가. 요새 뭐 애들 컴퓨터만 하느라고 글씨가, 어, 뭐 좋지 않은데, 우리 그 돌아가신 아버님은 글씨도 참 잘 쓰시고 그랬는데 이제 뭐 그 돌아가셨으니까 그 손재주가 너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 공부를 지금도, 지금도 그래서 이제 대학원에 들어가서 음, 석사 박사 과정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석사는 내년 봄에 석사 졸업하면 또 박사 과정도 할 기고, 그래서 계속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공부를 하게 되면 머리가 쇠퇴되지 않기 때문에, 어, 내 생각이죠, 이거는. 어, 쇠퇴되지 않기 때문에 치매 그런 거는 없지 않겠나. 그리고 공부하고 뭐 왔다 갔다 뭐 열심히 살다 보면은, 음, 이게 뭐, 이 건강도 좋은 것 같아요. 그 정신 건강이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예, 그래서 제가 지금 그 저거도 씁니다. 음, 논문도 써서 몇 번 발표도 했는데, 음, 지금 그 논문도 계속 쓰고 뭐 할 겁니다. 여러분들, 에, 저희 티비에스엠, 어, 유튜브의 티비에스엠, 티비에스엠을 보아주시고, 맹자 강의, 뭐 지금 대학 중용 논어 맹자 하는데 사서 중에 맹자 지금 마지막인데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 올해 말이면 끝날 거고, 맹자하고 지금은 이, 음, 특강을 하고 있습니다. 특강도 하고, 어, 그러면서, 어, 저거도, 그 명심보감도 하고, 그래. 명심보감하고 노자도 하고, 노자 도사상도 상당히 좋아해요. 그 도사상도 했고, 에, 지금도 중용은 아주 좋아해요. 사람이 중용을 한다는 건 아주 좋습니다. 그런 것도 저희 뭐 시간 나는 대로, 어, 중간중간 쫙 짧, 짧으니까 중간중간 들어보시면, 어, 좋은 효과가 있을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 저희 티비에스엠, 유튜브의 티비에스엠을 들으시는 분은, 어, 구독을 눌러주셔서 저의 많은 힘이 되게 하여 주시면 감사합니다. 저희 특강, 맹자, 지금 맹자하고 있고 특강하고 판다지성을 하고 있습니다. 어, 들으시고 다 들어서 나쁠 거는 하나도 없으니까 들으면은 상당히 도움이 될 겁니다. 살아가는데 어, 들으시고 구독을 꼭 눌러주셔서 구독, 구독을 눌러주셔서 저의 많은 힘이 되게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저의 많은 힘이 되면 여러분한테도 논아드리는 방법을 연구해 보겠습니다. 어, 아마 다음 주부터는 어, 나가지 않겠나. 어떻게 해야, 어, 어떻게 어떻게 해서, 어, 뭐, 논아서 같이 논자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에, 구독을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